안녕하십니까. 곡성군의회 부의장 조대현 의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곡성 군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존경하는 곡성군의회 정인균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이천십구 년 첫 임시회 회기간 곡성군 발전을 위해 의회 소임을 다하시기 위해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만 구천여 군민과 우리 곡성군 발전을 위해 수고하시는 유근기 군수님과 팔백여 공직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십구 년 그 어느 해보다 우리 군이 새롭게 도약하기 위해 수고 많이 해 주십시오. 본 의원은 임시회 회기를 마치며 오 분 발언을 통해 우리 군의 여러 어려움 중 하나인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본 의원은 금번 임시의회 질의 질문을 통해 확인되었던 것처럼 이 사업은 시작 초기 업체 선정 과정부터 많은 문제점을 갖고 출발하였기에 사 년이 지난 오늘까지 사업 진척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로 그동안의 손실은 고스란히 우리 군과 국민이 떠안게 되었는 상황입니다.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의 이런 총체적 문제점을 확인하고 다시는 이런 형태의 사업이 우리 군에서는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으로 본 의원은 군 도시경제과로부터 제출받은 여러 관련 서류와 국민들의 의견을 청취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의 부족함으로 이번 임시의회에서 특위 구성을 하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이 참으로 통탄스럽고 국민들 앞에 나서기가 두렵습니다. 본 의원의 눈에는 의원 표식을 달고 있는 곡성군 의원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따가운 시선과 본 의원의 귀에는 의원의 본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는 국민들의 질책이 천둥처럼 들리는 듯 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본 의원은 이번 임시의회 회기 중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하여 해당 도시경제과와 부군수님께 충분한 질의 질문을 통해 잘못된 문제점에 대해 확인을 받았습니다. 답은 하나였습니다. 사 년간 사업 과정에서 잘못된 점을 인정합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잘해볼 테니 좀 지켜봐 주십시오. 라는 답변이었습니다. 그러면 잘못된 문제점을 시인하고 인정하며 사실이 밝혀졌는데 그럼 그 책임은 어떻게 하실지 본 의원은 유근기, 유근기 군수님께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근기 군수님은 빠른 시일 내에 본 의원의 질문에 답하셔야 할 것입니다. 본 의원도 지금부터 매월 이 사업 진행에 대해 국민들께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본 의원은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하여 국민들로부터 들은 목소리를 들려드리면 이렇습니다. 우리 같은 국민들에게 보조사업 하면 이렇게 왜 안 해준단가? 허허 허허 참 우리 농가들이 군 보조금 그렇게 썼다간 진작에 깜빵 갈 일이 아닌가? 어떻게 국가 돈을 국민 세금을 지그 마음대로 그렇게 한단가? 이렇게 냅두면 안 되지. 이제 국민들은 바보가 아니여. 국민을 바보로 생각해서 쉬쉬쉬하고 어물쩡 넘어가려는가 보지? 무엇이냐? 이제는 문재인 대통령도 이렇게 안 한다고 했지 않는가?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본 의원은 오늘 이 자리를 빌어 간단하게나마 그동안 파악되었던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과 관련하여 밝혀진 문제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은 민자투자개발로 추진된 사업이지만 국비, 도비, 군비로 약 사십사억의 보조금이 나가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은 최초, 최초 사업 시행자 곡성운곡개발주와 이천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 협약 체결 후 현재까지 네 번에 걸친 협약 내용 변경 체결 과정을 거치며 사업 시행 협약 해지에 해당하는 수많은 문제점이 있었음에도 지금까지 그 어떤 조치도 투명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채 최근 이천십팔 년 시월 이십사일 협약 체결 변경을 통해 사업 시행자만 바뀐 채 사업은 답보 상태입니다. 이 사업은 최소한 지난해 이천십팔 년 말까지 기본 조성 사업이 마무리는 되어야 했습니다. 본 의원이 이번 이천십구 년 군 집행부 해당 실과 업무보고 질의질문을 통해 확인한 핵심적 문제점들 밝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최초 사업 시행자 선정 과정에서부터 사업 시행자로 공모에 응한 업체들에 대한 재정 여력, 즉 투자자금 조달 등을 꼼꼼히 살피지 않고 선정하였습니다. 둘째, 사업 공모에 선정된 컨소시엄 구성업체들이 사업 시행자로 설립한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 곡성운곡개발주와 협약 체결 맺은 후 사업 시행자가 협약 체결 내용을 성실 신의 원칙에 따라 협약 이행을 지키지 않아 발생한 손실에 대한 책임을 물었던 결과물이 없습니다. 셋째, 사업 시행자가 우리 군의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그에 합당한 제반 서류를 갖추어야 함에 불구하고 가장 기본적인 사업 이행 보증금 관련 서류가 국가 보조금을 받기 위한 합당한 이행 보증서가 아님에도, 아님에도 두 번에 걸쳐 이십육억 오천만 원의 보조금을 집행하였다는 사실입니다. 넷째, 업무상 과실에 의해 집행된 보조금에 대한 환수 조치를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최초 보조금 집행이 이루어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십일 이후에도 사업 시행자인 곡성 운곡개발주는 보조금 지급에 합당한 이행보증증권 관련, 관련 서류를 보완조차 하지 않고 이 년여를 끌어왔고 그 와중에 실질적인 사업 진척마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임에도 우리 군은 협약 체결을 변경해 주면서까지 사업 시행자인 곡성운곡개발주의 명확한 계약 체결 해지 귀책 사유들이 차고도 넘침에도 계약 해지는커녕 오히려 사업 시행자에게 끌려다니는 모양새였습니다. 다섯째, 지난 이십삼 일 오후 도시경제과 업무보고 질의질문 때 본 의원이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 질의질문에 도시경제과 과장님과 부군수께서 본 의원이 지적한 문제점에 대해 업무상 과실과 배임에 해당할 수 있는 잘못에 대해 분명히 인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잘못에 대한 해결 방안과 이런 유사한 잘못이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한 대책에 대해서는 내놓지 못하고 있는, 있다는 것입니다. 이상과 같이 요약하여 근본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하여 본 의원이 국민 여러분께 문제점을 오 분 발언을 통해 알려드립니다. 본 의원의 요구는 이렇습니다. 하나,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 문제에 대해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는데 현재 진행형 형태로 팔 대 의회로 넘어온 이상 이 문제가 대대적으로 국민들께 알려지고 여론화되어 많은 질타를 받기보다 본 의회가 국민들께 뜻을 받들어 의회 역할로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나가, 해결해 나가야 한다고 요구 말씀드립니다. <clears throat> 둘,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 관련하여 집행부는 이번 임시회 기간 중 밝혀진 잘못된 문제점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과 관련 업무 책임을 어떻게 처리하실지 답하셔야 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곡성군의회 정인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유근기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 본 의원은 우리 곡성의 성장 활력을 찾기 위한 유근기 군수님과 공직자 여러분의 노력으로 운곡 특화 농공단지 조성사업을 추진해 오고 있다고 믿고 있고 이 사업이 잘 되길 적극 동의합니다. 그러나 과정이 옳지 못한다, 못하였다면 과연 이 사업의 성공을 떠나서 사업의 정당성과 여기에 노력과 땀을 흘리신 공직자 여러분의 뜻이 우리 국민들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본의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못을 인정하고 국민께 말씀드리고 대책을 세우고 늦더라도 새롭게 투명하게 이 사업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럴 때만이 국민들께서 군정에 신뢰를 보내고 공직자를 신뢰하고 존경하고 존경할 수 있을 것이라 말씀드리며 본 의원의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아침 제가 영화 한 프로를 봤습니다. 인천 상륙작전이었습니다. 맥아더 장군이 상륙이 불가능하다고 판단되는 어려운 상황에서 했던 말입니다. 연기자인 리암 니슨이 했던 얘기인데요. 대사 중에서 우리는 되돌아가지 않는다. 나는 오래전부터 영원히 살 사람처럼 살겠노라 다짐했지. 사람은 단지 오래 살았다고 늙지 않아. 자신의 이상을 버릴 때 비로소 늙게 되는 거야. 세월은 피부를 주름지게 하지만 이상을 포기한다는 건 우리의 영혼을 주름지게 하지. 이 전투는 내 마지막이 되지 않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